무대였습니다.
와우.
네.
그러면은 한 분 더 심사위원들에게 옆에 박지훈 마스터님이 냉철하게 한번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일단 nice to meet you.
예.
네, 네, jumping에 임하는 자세가 정말 excellent했고요.
예, 댄싱
네, 일단 저에게 감동을 준 그 familyship이란 아, unbelievable.
네.
제 생각이 어떤데요?
어우.
너무 좋았고요.
와우.
음악 선곡, jumping,
와우.
말 못하겠어요.
<laughs> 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심사위평을 듣고 그 파란색 카드는 죄송한데 이용우 마스터님 거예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용우 마스터님이 지금 이 결승전에 진출하실지 아니실지는 이용우 마스터님 손에 걸려 있거든요. 마음에 드시면은 파란색 티켓을 올리면 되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은 파란색 티켓을 내리시면 되는데 안 올리시면 되는데 다 탈락하셔도 괜찮아요. 폴라로이드는 한 장 찍어요. 찍을 수 있는 기회 되는데 뭐 기분 나쁘시면 찢어버려도 돼요. 네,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용우 마스터님 결과 하나 둘 점수를 공개해주세요.
커트라인, 커트라인, in.
와! 네, 결승전에 진출하십니다. 40초 댄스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내려가서. 네, 40초 댄스 막춤 준비해 주시고요. 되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 3차 드리프트 때보다 더 어려워요. 40초 댄스를 또 준비하셔야 되거든요. 저희는 맨날 추던 게 춤이어서 상관없지만 저분들은 빠빠빠를 40초 동안 다시 한번 보세요. 자, 바로 2번 참가자분들을 빨리빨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2번 참가분들 나오세요. 네, 우선주선, 네, 올라오시면 돼요. 2번 참가자.